전원주택 한번 가봅니다. 완전 시골, 시골길이네. 완전 시골길. 농로. 전원주택 지금 들어가는데요. 완전 시골길이에요. 제가 좀 이따 전화드리면 안 될까요? <laughs> 예, 예, 수고하세요. 안녕하세요. 와, 여기가 전원주택 맞네요. <laughs> 이게 소재구인가 보죠?
네. 일단 지금 뚫려는 있어요.
예, 예. 일단 이건 내시경 넣어봐도 될 것 같은데. 그, 그, 예. 예. 사장님 무슨 예술 하시는 분이에요?
네, 저 조각, 조각가예요.
대단하시네요. 자, 일단 건물 쪽으로 한번 밀어 놓을게요, 사장님.
네.
여기서 뚫면은 꼭 뚫린다, 그죠?
꼭, 꼭 뚫린다는 게, 네.
여기서 막혔는데 이쪽에서 뚫면은 보통 뚫린다, 그죠, 사장님?
네. 다 뚫려요. 네.
그죠?
저쪽으로, 저쪽으로 뚫으면요. 하수, 정화조 쪽으로.
음. 그러면 이쪽은 깨끗하네, 지금. 그, 이게 지금 어디냐면 건물 쪽이거든요.
네네네네네. 건물 쪽도 제가 몇 번 예전에 쑤셔봤어요.
근데 깨끗하네.
건물 쪽은 걸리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, 이렇게 스프링 들어갈 때니까 쑥쑥쑥쑥 들어가 버리잖아요.
오.
깨끗하면.
야, 이거, 이거 왜 이렇게 엮어 놓은 거야?
저도, 그러니까 처음에는 저도 몰랐다가 제가 여기 이사 온 지 육, 칠 년 됐어요. 근데 조명도 그렇고 전기도 그렇고 전기도 그래서 제가, 전기는 제가 만질 줄 아니까 다 다시 했어요.
어.
전기도 그렇고 이 배관이 하나로, 그러니까 나가는 구멍이 아무리 봐도 하나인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이게 절대로 오수관이랑 네네네.
지금 수, 틀어놨죠? 좀 세게 좀 틀어보세요, 사장님. 확인 좀 하게.
아,
아, 맞네, 맞네. 됐습니다, 됐습니다. 맞아요. 엮어놨네.
맞아요, 맞아요.
엮어놨고요.
옆에
다 꺼, 꺼, 꺼버리세요. 이쪽 한번 보시게요. 구배도 되게 좋아요.
제, 제가 그러니까 구배도 맞아요.
구배도. 자, 어, 얘가, 예, 뭐, 물이, 물이 안 차 있잖아요.
이게 맞아 있어가지고 그, 그거는 괜찮아요. 구배 하나는. 네네.
구배 너무 좋은데, 이거.
제가 이것 때문에 이게 엮여 있는 것 때문에 제가 그 설거지할 때 엄청 신경 쓰거든요.
예.
그 기름기랑 이런 거 안 엮이려고. 이거 이렇게 그 자기가 지으면 대충 이렇게 짓는 분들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
자,
더 스프링하는 거.
아니, 여기는 좀 있어요. 있는데 이거는 애교예요, 애교. 애교. 이 정도는 괜찮고요. 저 끝에가 문제 있을 수도 있는 것 같은데.
맞아요. 아까도 제가 지금 스프링 사실 하다가 치워버렸는데 다 해서 끝에서 막히길래 제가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엄청 했거든요.
예.
그래서 이렇게 부르 그렇게 소리 나면서 빠지긴 했어요, 한번.
예. 여기서 막히는 게 아니라 구매들은 저 정도면 A급이에요, A급. 저쪽에서 거의 다 닫겠는데.
아, 역으로 뜨네요?
아니요, 그게 아니고.
아, 이건 또 뭐예요? 아, 배관 탐지기구나.
예.
와, 기가 막히네.
아, 이쪽에서 문제가 있는 것 같고요. 됐고. 사장님, 여기, 여기 찍어 놓으세요. 예, 거기 놓으세요. 그냥 그 놓고. 자, 여기서 이제 보자고요. 사장님, 무슨, 뭐, 뭐 하시는 거예요?
네?
뭐 하시는 거예요? 무슨 예술?
아, 저 조각이 베이스인데 좀 다양하게 해요, 저는 보면.
예. 아, 진짜 이게 제일, 제일 부러우신 분.
부럽다뇨? 이거 돈 하나도 못 버는 일인데.
예.
<laughs> 제가
자, 여기서 안 들어가. 지금 여기서 안 들어가. 저쪽 방향이 있잖아요. 거기서 안 들어가는데요.
네네네. 지금 되게 오래됐어요.
그러니까 사모님도 대단하시더라고요.
와이, 와이프도 같은 전공 학교 선배였어요. 미술 같이. <laughs>
아, 이거 그러니까 불편, 불편을 하실 건데.
그거를 이제 제가 다 해결하는 하고 있죠. <laughs> 와이프 할 일 없게. 그나마 이것도 아, 언제였더라? 이십, 이십 년도인가? 그때 한번 역류한 적이 있어서 만들었어요. 저기서 하기 변기 갖고 뜯어내야 돼가지고 힘들어가지고.
예. 오케이. 오케이. 일단은 조금씩 들어간 것 같은데. 자, 이제 소리가 날걸요? 통과했죠?
고압 끄셨어요?
예?
고압 끄셨어요?
예, 그럼요.
물 나오는 소리 나다가 안 나네요?
예. 조금 뺐어요.
예.
자, 좀 듣게요. 소리 나죠?
나왔어요.
어, 안 나가면 모르겠는데, 집에 가져와가 주방으로는, 주방으로는 물이 안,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. 그 역류 안 할 것 같은데.
그 완전 심하게 막히면 화장실 바닥에서 역류할 때, 네, 그럴 때가 있는데
예, 그거는 할 수 없고요. 예, 근데 주방으로만 역류 안 하면 돼요. 근데 배관이 구배가 좋아가지고 이거는, 어,
이게 땅에 기울어 있어서 뭐, 뭐 하긴 안 좋은데 이거 배관 하나 기울어 있는 건 저도 <laughs> 마음에 들긴 했어요.
근데 이것도 너무 기울면 좋은 건 아니고요.
네.
적당히 기울어야, 사람들이 엄청 기울으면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건 아니고, 여기 거품 있잖아요.
네. 네네네.
여기가 봐봐요. 여기 위에 이제 붙어 있었던 거예요. 이제 슬러지들 있잖아요.
네네네.
그 지금 이제 전 거품이고, 조금 이따 한번 저 물 좀 받아가지고.
네.
그러니까 이게 지금 붙어 있는 게, 붙어 있는 게 슬러지가 붙어 있던 자리예요.
네네네네.
자, 보이시죠? 그죠?
요, 요런 거 말씀하신, 여기 하얀 것도 그렇고요.
그렇죠, 그렇죠. 위에도, 위에도 마찬가지고. 그러니까 꽉 여기에 슬러지가, 이건 여기 봐봐요.
어, 요거, 이게 남아있는.
여기 아직 남아 있잖아.
예, 예.
자, 그러면 이 슬러지 때문에 다 붙어 있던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엘보 구간에, 그러니까 더 떼야 되고. 자, 돌려주세요. 얘가 들어가 주는 것 같아요.
그게 그나마 다행이네요. 그나마.
어, 그래도 많이 떨어졌어.
네, 많이 떨어지긴 많이 떨어졌네요.
여기서 한번 신나게 한번 틀어보자고요.
떨어진 것 같죠?
초점이
그죠? 안 보이잖아, 위에. 그죠?
원래 희어멍성하게 보여야 되려나요? 지금 초점이 많이 맞아가지고.
예. 보이잖아요, 지금요. 검정백, 검정 거밖에 안 보이잖아. 다 떨어진 것 같은데. 일단 한 번 더 가고. 이게 엄청 세가지고 그래. 자, 사장님 보세요, 위에. 요거 기름기.
어휴, 이러니까 맨날 막히지. 어휴.
그래도 이게 위에서 내려오는 거 보면은 괜찮아.
네.
저기는. 하... 자, 안 보이잖아요. 여기, 여기, 여기 조금.
어, 요, 요거 조금 남았네요.
어, 오케이.
조금.
여기서 한번. 오케이.
하긴 뭐 옛날에 배관이 이렇게 길 리가 없고.
저 끝, 끝에 간 것 같은데요. 완전 깨끗하잖아. 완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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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? 자. 아씨. 이거 넣 빼고, 카메라 빼고 한 번만 더 넣을 거예요.
네.
마무리.
자, 저거 한 번 더 넣고요. 참 못 받았어요. 바빠가지고. 그 서비스 센터에서 받으면 되나요, 사장님? 예. 예, 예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예, 예. 예? 아, 예, 예, 써, 예, 썼을 거예요. 썼을 거예요. 예, 예. 예, 예. 예. 알겠습니다. 소장님.